Hit you with that do do. Hit you with that do do.
아이쿠 초성퀴즈 남아메리카편 킬링타임 끝판왕! 남아메리카 나라 맞추기 총 12문제 시작합니다. 정답은 베네수엘라. 정답은 볼리비아. 정답은 브라질. 정답은 아르헨티나. 정답은 페루. 정답은 파라과이. 정답은 콜롬비아. 정답은 칠레.
정답은 우루과이. 정답은 에콰도르. 정답은 수리남. 정답은 가이아나. 하나도 못 맞추신 분들 계신가요? 정답 맞추신 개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Hit you with that do do. Hit you with that do do.
아이쿠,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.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.